Wings and learn to fly all your life.
아, 형님.
잤어?
네. 이렇게 자도 되나 싶을 정도로 잤어요.
아 그래, 이게 자도 될 정도로 잤어야 되는데 아우씨 1박 2일 동안 내 모기 한 마리한테 졌어. 못 잡고 이렇게 자도 돼?
네.
이렇게 자도 되냐고.
아. 응? 아. 이렇게 자게 된 거 자야죠, 형님.
너는 배 타러 나가는데 뭐 때문에 식노?
안 쉬었어요. 세수만 했어요.
아 세수만 했어?
네.
씻어서 얼굴 같아가지고 뭐 하기나 보라.
문 확 열으라고?
경수가 다 저 앞에도 열어줘라.
여기?
서야 살짝 고개 들어봐.
아.
살짝. 야, 보고 안 되고 와.
아니,
와, 형님.
아니, 바로 맞습니다.
진정성 있게 안 되고 너는 눈 뜨자마자 또
아, 진짜.
아니, 이렇게 와 했어요.
그러니.
진짜, 진짜 선생님.
날씨도 좋고 경치가 분위기다. 이렇게 해야지.
와.
<laughs>
오늘 그거 안 보시는 것 같은데요?
나는 그리고 모기 때문에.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두 분에서 합창을 하시던데.
진짜?
니도 별로 코 안 골던데.
맞죠, 형님? <laughs>
희미하게 살짝 그냥 새근새근 골던데.
그냥.
이거 보는 거야.
두 분에서 거의 뭐 합주를 하시던데요?
아, 치지 마.
최근 들어서 가장 맛있게 잔 것 같은데요, 형님.
저 그럼 토스트 하나 스태프분들이랑 먹고 올게요.
어머니, 홍합 미역국인 거야?
홍합 응, 홍합. 여기는 자연산이잖아요, 완전히 다.
네, 아.
돌에서 따고.
어머, 원샷 하겠네.
맛이 있나 없나는 모르겠 그냥 먹어.
어우, 맛있겠다. 자, 어머니 미역국 먹고 든든하게 먹고 이제 꽃게 배 타서 만선 돼 갖고 와야죠. 와, 미역국 진짜 맛있다. 어머니도 드세요.
틀리게 먹어봐요.
이런 게 맛있는 거죠. 되게 부드럽다.
저런 미역하고 틀리지? 저 육지에서, 저 서울에서 먹는 미역하고 틀리지?
어떻게 이렇게 부드러워요? 이게 맛있네, 여기가.
소거리.
<gasps>
안 먹어.
아, 저는 아침 먹었어요.
누구야? 동아냐? 누구야? 동아냐? 응?
어디가?
나 지금 스태프분들한테 토스트 쏠라고.
너 밥 먹었어?
지금 토스트 쏘고 같이 먹으려고. 너,
미역국 진짜 맛있어. 좀만 퍼 갖고 와봐.
아,
빨리 하나, 둘.
근데 스태프분들 같이 먹으려고 했지 나는.
와, 너 스태프분들 챙긴 거 처음 봤다? <laughs>
아, 오늘 좀 일어났는데 기분이 좋더라고.
왜?
그냥 괜히 기분이 좋은 거 있잖아. 어제 너무 그 좀 뜻깊었나 봐 내가.
오늘 시간 있으면 저 쌀.
아, 어머니.
응.
아유, 어머니.
아유, 저 뭐야.
어?
아이고,
아이고,
아유,
여기서 또 뵙네요.
아, 여보.
짜장면
아이고, 어머니. 아유.
배달.
아이고, 어머니. 아유.
친정어머니 아니야, 친정어머니.
야, 알죠. 알죠, 어머니. 잘 계셨죠?
아,
장모님.
장모님. 잘 계셨죠?
형님 밥 한 그릇 드시겠슈?
아니, 지금 나 화장실 가려고 나왔는데.
미역국 한 번만 먹어봐.
또 먹으러.
미역국 한 번만 먹어봐.
예, 밥 먹은 지 지금
미역국 한 번만 먹어봐.
하나.
빨리.
5분 전에 먹은, 예, 아이고, 먹어야죠.
하나.
와, 큰일 났네.
진짜 맛있어.
와, 국물, 생선이 들어갔나 보다.
대박이지? 홍합.
홍합.
아, 진짜? 와, 진짜 시원하다.
응.
아따, 저는 가보겠슈? 아이고, 아이고, 안녕히 계슈.
아, 어디가?
아유, 저는 갈 길 가야지요.
갑자기 도망가는 분위기인데.
미끄러.
가볼게요.
아, 응.
예, 다녀오시오.
네, 안녕히 계세요.
아따, 맛나네. 응. 맛있어요.
김치 최고지.
음. 아, 이거 미역국 진짜 잘 끓이시네요.
와.
장모님, 진짜. 아유.
오늘만 장모님이 아니라 영원한 장모님으로 보시라고.
아, 진짜요?
<laughs>
장모님.
응, 응.
딸이니까.
응.
그래 닭들어서 딱 뜯어주지.
닭 좀 잡아줘요.
<laughs>
사이는 백년 손님인데.
이혼했어, 이혼했어.
아, 그냥 살지 참고.
아,
예?
바람 펴서.
그랬어? 그럼 잘했어요.
<laughs>
아니, 근데 저도 이해가 될 만큼 참 그랬어요. 다시 돌아오려고 무던하게 노력을 했어요.
안 받아주지 그것은.
안 받아주더라고요.
바람 피우고 누가 또 받아줘. 그건 잘했어.
그럼.
우리 딸이 잘한 거야.
그래서,
아니, 딸한테 이혼 잘했다고 하는 쿨한 친정 어머니.
아, 근데,
아니야, 지금은 마음에 안 들어. 바람 피우면 무조건 이혼해요.
맞아요. 맞아요.
얄짤없어.
서우냐?
아유, 그래도 잘못을 뉘우치고 그러면 좀 받아주.
그게 잘못하고 뉘우치려면 그런 잘못을 하지 마야지.
반성을 하니까.
안 그래? 응? 뭐 잘못을 뉘우치고 또 살도 사자 남자가 아니지.
그래요.
한번 딱 이혼했으면 그냥
장모님 옛날에 저 좋아하셨잖아요. 예?
좋아했지.
제가 장모님한테 드린 선물만 해도 엄청난 거 기억나시죠?
두 분이 어떻게 이렇게 설정 상황극을 잘해?
나지 뭐. 어떻게 그 선물 받는 거 다 돌려줘. 이혼해서 돌려주려고 안 돌려줬는 게.
아따, 내가 안 받는다고 그랬잖아요. 그 보석 반지해가지고 저 다이아.
그래 차마 돌려주지 못하겠더라고. 그 사이가 사준 선물인데.
그죠? 다 알아요. 다 팔아버린 거 다 알아요.
얼마? 팔진 아니었지. <laughs>
그 싹 다 장에다 넘긴 거 다 알아요.
아이 그 설마 팔았겠어. 사이가 좋은 건데. 그냥 갖고 있어 보관하고.
그럼 봐봐요.
아 군산집가 있지.
봐봐요.
다 갖고 나갔지.
상황극 쩐다.
이 집으로 들어와서 살아 쓰겠네. 아,
어머니, 여기 사위도 아들만 셋이에요. <laughs> 여기 합이 아들이 일곱이야.
일곱 명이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뭘로 많이 났어 젊은 사람이.
합이 일곱이야.
덜 날라고?
아니, 바람 펴서 난 자식들은 아니고요.
아 알아. <laughs> 누가 그것까지 몰랐감니?
<laughs> 예. 그런 눈빛으로 바라보시니까 <laughs> 밥 먹다 얹히겠네요. 아, 또 그냥.
보고 싶겠어 이게 나와서 또.
아, 또 많이 봤죠. 여기 저 핸드폰 사진으로도 많이 봤어요.
그래도
근데 이렇게 좋은 데 오니까 보여주고 싶더라고. 등대 같은 데 딱 해갖고 보여주고 싶어.
등대 멋있지?
예. 야, 등대가 난 너무 좋더라고.
그렇게 좋은데요. 아마 이혼이었어도 마누라를 데리고 와야지 혼자 갔다 와?
응?
마누랑 꽃게잡이 보내고.
꽁꽁이?
아니, 둘 중에 하나는 돈 벌어야죠. 한 사람이 한량지 나면.
우리 각시 벌어는 거 먹고 살라고?
예, 그러죠.
하루 벌어서 몇 년 먹고 살겠다고 각시랑 같이 가야지 혼자 가고 있어 그런 데를.
하루 잘 벌면 한 몇 년 먹어요. <laughs>
그래서 이혼당했구만.
아니요. 그런 거 아니요.
아, 이 상황극 어쩔 거야.
알죠.
끝나질 않아.
끝났네, 이제. 아, 요 정도면 이제 충분히 분량 뽑고 이제 또 가야겠다. <laughs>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이고 별 말씀을.
어머니 덕분에 TV에 또 나왔네.
아유.
아, 텔레비전에 나와버렸어.
아.
제 얼굴이 또.
잘했어.
예. 아, 좋네요. 미역국 한 사발이 얻어먹고.
빨리 빨리.
네.
어머니, 아유.
어머니. 들어가요.
어머니, 저희가 이게 게도 잡아.
와!
대박.
와, 누나.
어머니 이거 보세요, 이렇게.
게도 잡아왔어요.
오, 다 했어?
그것뿐이 안 줘?
예?
이건 참게구만.
네, 참게도 있어요.
뭐가 조금뿐이 안 주냐고 많이 달라고.
아, 그래서 저희도 그냥 일을 하러 도와드리려고 한 거라서 조금 주신 거예요.
아니, 저 이만큼 갖다.
이거 새우.
누나, 이게 누나가 한 거예요?
어머님.
아, 어머니, 아이고, 배고팠는데.
우리 누나 같이 있었잖아요. 어머님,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와, 이거 비주얼이 아 색깔까지 이렇게.
아, 밤새도록 해감해서 좀 아까 어머니 건져서 빡빡 씻어서.
와.
김치도 어머니 담그신 거죠?
어제 담근 겉절이 최고.
형 진짜 어머니 김치 진짜 맛있어요.
아, 저 겉절이 좋아하거든요.
진짜로. 안 똑같아요. 진짜 맛있죠.
와, 근데 어머니 이 김치가 엄청나네요, 맛이. 진짜로.
어머니 김치 종류만 한 6개 있죠.
진짜, 진짜.
어. <laughs>
그 어머니께서 손이 진짜 크셔가지고.
많이 먹어? 동서감 전화해서 김치찌개 해줄게.
아 진짜요? 먹으러 갈게요 진짜.
저기 저기가 저렇게 먹는 것이.
맞아. 아, 근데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
아, 제가요?
어. 캐릭터 같아, 캐릭터.
또 제가 근데 입이 작아요. 입이.
그래서 귀여운가 보다. 어?
나 제일 웃긴 것 같아요.
네, 호동이 오빠 주니어 버전 같아.
맞아.
꽂히면 딱지.
아니.
콧목같이 나. 콧목같이 나. 아, 진짜.
아!
찍었어요? 내가 콧물 이렇게 찍 하는 거?
박수 좀 쳐줘, 박수.
빨리 빨리 풀어.
그래, 소리가 안 들어가, 소리가 안 들어가. 하나, 둘, 셋. 좀 나왔어.
한 번 더 풀어 나왔어 또.
다 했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시작. 시작.
아, 좋다.
아니 어제부터 코에 관련된 웃음이 많다.
그냥 코를 푼 거에 방구를 낀 거예요?
저요?
어제 이거부터.
관련된 게 많아요. 오늘 코 안 빨개지죠?
좀 하얘졌어, 좀 하얘졌어.
빨개?
아니, 괜찮아졌는데 코 풀어서 다시 빨개.
아니, 코로 방구를 끼시네.
오늘 여기서 초대한다고? 저녁 밥?
근데 밤에 저희가 이제 너무 신세 많이 졌으니까.
응. 인생 신생 재밌다. 안 즐겁네. 내가 언제 이 나이에 참 연예인들하고 대화하고 웃고 농담하고.
아유.
아유,
안 그래? 내 말이 맞지?
처음 이렇게 만나는, 아.
처음이지. 그럼.
어머님 제일 좋아하는 분은 누구예요, 원래? 제일 좋아했던 가수.
남진 나훈아 뭐 이런 것처럼.
나
나오나 남녀 걔는 별로야.
용화가 최고죠?
영화가 최고야.
어머니 노래 잘하실 것 같은데, 느낌이. 어머니 그래도 뭐, 마을 축제나 뭐 이런 거 때 나가서 노래하신 적 있죠?
아니야.
있죠, 근데.
없어. 노래 아니야.
노래 할 줄 몰라.
뭐 잘하세요, 어머니? 춤?
춤, 내가 춤자도 몰라. 춤도 못 춰, 나는 춤도 안 배워서.
어머니 좋아하는 노래.
없어, 노래.
어머니가 좋아하는 노래를 불러드릴게요. 뭐 어떤 거? 그냥 가볍게 그냥 뭐 어머니 그냥 가끔 가다가 부르시는 노래 없어요, 그냥?
그 이미자 노래뿐이 더 불러.
제목이 뭐야?
선물 선생, 뭐 동백아씨 그런 거 많이 부르잖아, 할머니들은.
아, 선말 선생님. 보이세요, 글씨?
딴 따라다라다.
하나, 둘, 셋, 넷.
오!
해당화 피고 지는
오!
섬마을에
오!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
오!
열아홉 살 섬색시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 서울에 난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와, 야, 이거 100점이야, 100점.
야, 100점, 100점이야, 100점, 진짜.
와.
아.
어머니 노래 너무 잘하신다.
와, 너무 잘하시는데.
그러면
형 한번 분위기 한번 싹.
노래방도 안 다니고 잘 몰라 우리도.
이 노래 하세요? 자, 어머니 일어나세요.
<laughs> 스텝, 스텝. 양말 신고. <laughs>
양말, 양말, 양말. 어?
하!
사랑했어요, 사랑했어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한번 해봐요. 손 한번 잡아줘 있어.
아무것도 모르고 사랑했어요. 당신을. 이별의 아픔을 느껴보고 났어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잡아줄게.
사랑은 날마다 행복한 줄 알았고 사랑은 꿀처럼 달콤한 줄 알았지. 나는 몰랐네, 나는 몰랐네. 아픈지 나는 몰랐네. Let's go! Hey! 하! 하!
아니.
한 바퀴 도시겠습니까?
엉덩이 봐.
실룩실룩.
사랑했어요, 사랑했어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아, 어머니 그럼 혹시 뭐 좋아하는 노래 있으면.
아이고,
다시 다른 거.
진짜 웃기다.
아이고, 허리 잡겠다.
아유, 허리 잡겠네. 다른 거 해봐, 또. 그거 했던 거.
내 나이가 어때서 그래?
야, 뭐.
내 나이가 어때서?
아이야, 내 나이가 어때서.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주세요.
그럼 그거지.
어머니 가사 다 외우셨어요? 그냥 보셔야 돼.
아, 보여드려.
와, 스텝 봐.
예?
이게
용아야 같이 불러줘.
아, 네네.
남한테 피해를 안 주는 거야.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2, 3, 4.
마음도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은 정말 내 사랑인데
잘못해요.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사랑이 딱 좋은 나이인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둘, 쿵, 짱.
아까 그 춤 해줘, 이거.
어느 날 우연히
이거.
아, 들어가게.
물속에 비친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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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 으짜, 으짜, 짜짜. 짜짜. 이게 가야죠, 이제. 시작.
사랑이 딱 좋은 나이인데.
으짜, 으짜, 으짜.
아, 형 그 춤은 진짜 잊을 수가 없다.
어떻게 잘 듣지네.
어떻게 이런 춤을 춰?
이게 존경과 또 후배에게 내리사랑.
어. 아.
존경과 내리사랑.
어디서 개발해서 춤?
아, 올리고 내리고.
안 춤 개발하냐 여기서?
아, 이거 제 거죠, 이거.
존경과 존경과.
존경하고 내가 너무 춤추고, 너무 춤, 막 너무 막 이렇게 춤추고 있어, 봐봐. 좀 놀아주세요. 내가 너무 흔들어봐.
여기서?
그럼
내려봐.
어. 다운.
조합이 돼야 되니까.
다운, 다운. 어.
내려봐.
아, 너무 up되면 안 된다.
맞아, 올려주고. 어머니 근데 이제 어머니 해봐, 따라해봐요. 이제 어머니 해봐요. 근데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돌려봐요. 이렇게 돌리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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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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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따따따라따라빠빠빠.
아, 진짜 웃기다.
어머니 좋아하는 노래 없어요? 어르신 아, 근데 밥 먹고 소화 다 됐다 이거.
저 칼국수 먹은 거 같잖아, 태니까 지금.
아.
다 꺼졌겠네.
다시 들어가야겠다.
아이고.